자, 시작합니다. 아니, 이게, 아, 나 진짜. 아, 나 진짜 이해가 안 되는데. 그래요, 아니요. 난 여러분 마음을 이해 못해, 씨. 어떻게 알아, 이걸 왜 못해, 씨. <laughs> 자, 여러분, 음이 아닌 정수라고 얘기했었네요. 맞아? 어. 그럼 n은 영도 되고요, 일도 되고, 뭐 이도 되고 다 돼. 어. 자, 그리고 영부터 구까지 사이에 k. k는 영도 되고 일도 되고 언제까지? 구까지 다 되네요. 자, 에프 영은 영이고요. 에프 십 엔 플러스 k는 요딴 식으로 나오게 돼 있습니다. 라고 돼 있지. 끝났어. <clears throat> 아니, 그냥 풀어만 따라가. <laughs> 야, 기억 보자. 에프 백이야. 얘를 이 꼴로 만들고 싶어. 그럼 얘 뭐라고 만들 수 있어? F에 대해서 십 곱하기 십 플러스 영이죠. 맞아요? 어. 근데 지금 얘는 뭐라고 나온다고? 에프엔이니까 에프 십 더하기 영으로 나오는 거 맞지? 그럼 다시 얘는 어, F 얼마야? 에프 십 곱하기 일이잖아. n이 얼마야? 일인 거잖아요. 따라와요? 어, 그럼 플러스 영이고 그때 다시 F에 대해서 얼마? 에프 일 플러스 그냥 에프 일이네요. 일 플러스, 아, 좋아. 이때 n은 얼마? 영. 잠깐만. n은 일이죠. n은 일이고 그 다음에 플러스 영이라고 보면 되는 거니까 에프엔이 에프 일이 되는 거고 플러스 영입니다. 라고 쓰면 되는 거네. 괜찮아요? 따라와. 근데 이렇게 됐더니 여기서 다시 n은 얼마? 영. k 값은 얼마? 일인 거하고 지금 똑같죠? 그럼 이거 다시 뭐야? 에프 영 더하기 일. 에프 영, 영. 얼마? 일. 기억 참 끝. 아, 이게 뭐, 왜, 왜. 아, 이 써줘? 써줘, 써줘? n은 십, k는 영. 이렇게 좀 써줘? 이러면 좀 편하나? n은 일, k는 영. 이러면 좀 편하나? 여기서 n은 영, k는 일. 이렇게 써주면 좀 편해? 아, 친절하다, 진짜. 아, 친절한 진규씨. 기가 막히네. 자, 이거 왜 못 푸는지 전혀 모르겠지만 이해해보려고 노력 좀 해볼게요. 은성이 어려워? 괜찮아? 자, 다음 거 넘어가도 됩니까?
아니?
왜, 왜, 왜?
아, 잠깐 대기.
대, 대기?
아니, 아니.
이 내가 개야, 이, 씨. 기다려. 넌, 너는 혼날 거야.
기다려주셔야
화면이 꺼지고 너는 혼날 거야. <laughs> 응?
기다려주셔야 네? 아니, 기다려주셔야
음, 그렇게 얘기하면 착하지. 근데 대기. 너는 많이 혼날 거야. 이 펜 색깔하고 비슷해질 거야. <laughs> 너 보라돌이 좋아해?
아니요?
텔레토비, 아, 어, 너 텔레토비 알아?
네.
알아? 너 보라돌이 알아? 넌 보라돌이처럼 될 거야. 피부색이 그렇게 될 거야. <laughs> <clears throat> 자, 지워도 됩니까? 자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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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여러분, 니은 갑시다. <clears throat> 전혀 어렵지 않아요. 어, 자, 니은 갈게. 니은 봤다. 오, 선생님 합성됐네요. 어, 합성됐네요. 구, 구, 구가 구인가? 자, 여러분, 일단은 겁먹지 말고 요거부터 한번 처리해볼게. 그지? 자, 그럼 이 상태에서 n은 얼마야? 야, 이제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아. n 얼마야? 얘만 봐. n 얼마야? 이런 씨.
십, 십에다 마이너스 일 하면
십에다 마이너스 일 한다고? 야, 음이 아닌 정수라고 했는데 지금 n값이. 너도 보라돌이가 될 거야.
아니, 그러니까 n은 십으로 하고 k 마이너스 일 하고 k 마이너스
k는 영부터 구 사이의 정수인데 문제를 안 읽는 거니? 너는 보라돌이가 될 거야. 자, <clears throat> 아우, 이거, 아이씨, 저 정, 아. 은성아, n값 얼마야? 구십구죠. k값은 얼마야? 어, 어. 자, 알맹이만 지금 보고 있습니다. 그러면 얘, 얘만 따진다면 f 얼마? 구십구 더하기 구꼴로 나타낼 수 있겠죠. 자, 다시 한번 여기서 n은 얼마예요? n 얼마? 얘만 보는 거야, 지금. n은 구죠. k는 얼마? 구. 어, 다시 얘만 따로 본다면 에프 구 더하기 구. 그 다음에 얘가 그대로 따라올게요. 플러스 구라고 봐도 되죠. 다시 이제 에프 구만 볼게. n 값은 얼마? 영. k 값은 얼마? 구네. 그럼 얘 뭐야? 에프 영 더하기 구. 그럼 이 전체 값이 얼마가 되는 거야? 삼, 구, 이십칠이 되는 거죠. 그럼 이제 뭐야? 에프 이십칠. 이 구가 맞는지 보는 거잖아. n 값 얼마? 이. k 값은 얼마? 칠. 응. 자, 그럼 n 값이 이고 그 말은 얘 다시 <clears throat> 에프 이 더하기 칠하고 지금 똑같네요. <clears throat> 에프 이는 사실 이제 이 정도면 눈치챘다? 뭘요? 한 자릿수면 걔가 그대로 나와요. 그 얼마? 이 더하기 칠. 얼마? 구. 이건 눈치하죠, 사실. <clears throat> 됩니까? 근데 방금 눈치를 채면 디귿은 껌이 됐습니다. 왜요? 선생님, 에프엔이 육의 배수이면 n은 육의 배수가 된대요. 반례 하나만 찾아도 되는 거잖아. 그지? 민주 보고 있니? <laughs> 집중해. 그럼 여러분, 디귿 볼게요. 디귿에서 내가 만약에 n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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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면, 그 에프 십오 한번 볼게요. 십오는 육의 배수가 아니죠. 맞아? 근데 이거 다시 한번 뭐라고? n은 일, k는 얼마? 오로 나올 수 있지. 그럼 에프 일 더하기 오하고 똑같죠? 근데 에프 일은 얼마야? 한 자릿수가 되면 그대로잖아. 얼마? 육. 얘 육의 배수 아닌데도 가능했죠. 그러니까 방금처럼 니은 정도 하고 나서 어, 한 자리가 되면은 그 수는 그대로 나오겠네? 라는 걸, 라는 걸 눈치채면 반례를 조금 빨리 살 수 있었습니다. 괜찮아요? 그래서 디귿은 거짓. 답은 뭐야? 기역과 니은.